우리가 남아있는 인간적인 노력 가지고 뭔가를 해야 될 게 아니라 바로 이것에 직면해야 됩니다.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내가 진실로 알고 있는가? 진실로 믿고 있는가? 우리가 다 똑같은 수준입니다. 똑같은 죄인이에요. 똑같이 더럽습니다. 똑같이 죄인입니다. 그 나를 위해서 주께서 오셔서 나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다라고 믿으실 때, 그 십자가가 나 때문이라고 알고 믿으실 때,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비로소 내가 다른 거 사랑하지 아니하고 다른 거하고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한 겁니다. 하나님을 위하여. 하나님이 진짜로 원하신 게 뭐지? 나를 여기 세워서 내가 뭘 해야 되는 거지? 하나님 나에게 뭘 원하시지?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, 내 사랑하는 그 하나님께 내가 뭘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 마음이 그대로 녹아진 거예요. 주와 복음을 위하여, 하나님을 위하여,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. 뭐 줄까에 하나님께 주님이 정말로 기뻐하시는, 나를 위해서 나를 사랑하다가 미쳐서 자기 아들 대신 죽이시면서 나를 건져내신 그 하나님이, 그 하나님의 사랑이 알고 믿어져서 나도 그분께 미쳐가는 거예요. 그 여호와를 사랑하는 것들이 다른 거하고 비교가 안 되는 거죠. 오직 그분에게 초점 맞춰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그분에게 초점 맞춰지기 시작하니까 그분이 뭘 꿈꾸고 그분이 뭘 원하시고 그분이 뭘 우리를 통해서 뭘 하기를 원하시는가 계속 보게 되는 겁니다. 우리 수준이 비난받아 마땅한 수준이죠. 다 연약한 수준입니다. 그런데 그런 수준이 여호와께 꽂히게 되면, 우리 하나님께 꽂히게 되면, 그리스도이신 예수께, 그 복음에게 꽂히게 돼서 그쪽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. 자기 삶에 매이고 육신에 매이고 환경에 매이고 자기 습관에 매이고 자기의 죄에 매여서 중요한 것을 보지 못하는, 하나님 살아계신지 잘 모르겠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지 잘 모르겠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냥 어쩌다가 그냥 거기서 시간을 쭉 보내는 그런 인생들이 되어진 겁니다. 여기서 멈추어 서서 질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주님이 나에게 미쳤다고 하는 사실을 내가 알고 내가 주님께 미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. 내가 여호와를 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해주십시오. 그리 된다 하면 우리 같은 죄성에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진 바 되어서 그 사랑이 그 다음 단계로 우리 주변에게로 올라가는 그런 일이 일어나리라 생각합니다.